로지반 친구들이 바닷가에 놀러 갔어요. 로지반 친구들이 함께 만들었어요. 푸른 바다에 많은 친구들이 살고 있었어요.
많은 물고기 친구들과 오징어 선생님도 살고 있었고
상어 선생님도 있었어요.
인호 고래는
꽃이 어떻게 자라는지 실험해보고 있었어요. 어떻게 자라나는 거야?
물돌이 친구들은 모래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다른 물고기들은 수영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장원유치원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바닷가로 놀러 왔어요.
바닷가에 들어가서 물고기 친구들은 헤엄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물 위로 상어가 나타났어요. 으아! 상어다! 깜짝 놀란 친구들은 물 밖으로 도망갔어요.
무서운 상어가 아니고 상어 선생님이었어요.
깜짝이야! 다행이다. 상어 선생님들 예니한테 선물 줬어요. 상어 선생님, 너무 고마워요.
같은 시간 민호는 물고기들한테 먹이를 주고 있었어요. 이거 먹어.
지환이는 물고기를 잡아서 관찰하고 있었어요.
와, 예쁘다.
그때 해적을 물리치고 온 지원이는 상어를 타고 나타났어요.
내가 왔다! 어? 저기 멀리서 로지 선생님이 뛰어오고 있어요.
로지야, 아이스크림 사왔어!
로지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 최고다, 그치?
맞아. 로지 선생님 최고.
잘 먹겠습니다.
로지반 친구들은 아이스크림을 냠냠 맛있게 먹었어요. 엥, 어떡해, 잉. 오잉?
서은이가 울 것 같은 표정을 지었어요.
아이스크림을 떨어뜨렸어.
옆에 있던 지훈이가 서은이를 보면서 이야기했어요. 나는 수영하러 가면 되니까 이 아이스크림 너 먹어.
정말? 고마워. 너 안 먹어도 돼?
응, 괜찮아. 너 먹어.
지훈이는 친구들과 바닷가에 들어가서 물놀이 했어요.
로지반 친구들과 바닷속 친구들은 같이 손도 잡고 춤을 추면 즐겁게 놀았어요.
둥이야, 이제 유치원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그럼 우리 로즈놀이터 가야 돼요.
우리 다음에 또 놀러 오자.
네, 로지 선생님. 로지반은 차를 타고 배트를 스스로 척척척 했어요.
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유치원으로 돌아갔지요.
동화.